Him or her or anybody. Cowards do that, and that ain't you. You're better than that.
네, 안녕하세요. 민준You Tube의 북현입니다. 오늘은 어 지구 멸망 육십 초 전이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기대되네요. 이거 몇 번 했어요. 엔딩 목록 보면은 지금 살인마하고 동반자살 했죠? 영웅하고 이렇게만 했죠? 이제 운석 폭파. 이거는 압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아는 유튜버는 그 막 그 컴퓨터를 했네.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뽀뽀해주면, 아, 들어. 이 사람한테 뽀뽀하면 방망이를 돼요. 그리고 얘한테, 걔한테 뽀뽀를 해요. 그리고 일로 오게 만들고, 자, 여기다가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이 사람 죽이고 총 얻고, 자, 일 포탄 얻고 빨리 가서, 자, 여자를 또 꼬셔야 돼요. 아, 안 되는데? 이 사람 아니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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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냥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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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뿡. 지구와 함께 나는 결국 죽고 말았다. 좋은 인생이었다. 눈을 떠도 하얀 풍경밖에 보이지 않는다. 여기가 바로 천국인 건가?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을 뜨십시오. 아니, 이건 뭐야? 으, 여긴 어디지? 지금까지 가상현실을 알아본 성격 진단 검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상현실 지구가 망의 현실이 아닌 겁니까? 그렇습니다. 저희의 최첨단 기술에 마치 영화 매드릭, 매트릭스처럼 짧은 시간 동안 가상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관찰하면, 관찰하면 그 사람들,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지요. 음, 사실은 고객님의 가족들도 함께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엄마, 내 여친 지연이, 그리고 내 조카까지 보고 있었어? 아, 이런 소리 몰랐어. 쓰레기 같다. 인간 실격이야. 오빠 사이코패스야? 지금 연애한다고 사람들 죽여? 우리 헤어져. 안 돼! 다섯 살 조카네요. 삼촌 웃으면, 웃으면서 사람들을 마구 죽이는데 재밌나봐. 안 돼! 이거 배우면 안 돼. 나도 나중에 크면 삼촌처럼 멋있는 사람마가 돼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오, 헤어졌어. 다시 엔딩 보면 아직 추가 안 된 것 같아요. 긴급뉴스입니다. 엄청나게 거대한 운석이 지구에 충돌해서 지구가 곧 멸망당합니다.
이 정도면
잠깐만요. 아, 지금 내가 뭐라고 했지? 육 초밖에 시간이 없다고? 제기라 이십 년이나 남았는데 이십 세에 승진한대. 나 이제 몰라. 생방중이건 뭐건. 와! 제발 망해버려라. 헤. 주인공의 집. 뭐 지구가 멸망한다고? 실화냐? 말도 안 돼. 내 남은 인생 육십 초를 어떻게 살아야지? 되지? 어차피 죽을 거면 평소 억누르던 내 욕망을 확 불어버려. 아니면 한 그루 사과 나무를 심어봐? 으아, 생각할 시간도 아까워. 일단 가자. 레디 고! 빨리 줘. 뽀뽀 두 번. 빨리 와. 아, 전 망한 것 같습니다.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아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죽여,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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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됐어. 뭐야? 웬 지구에서 날아와? 아, 핵실험실 거기서 인터넷 해가지고 해왔구나. 내가 그거 좀 먹었다. 좋은 인생이었다. 이럴 때 한국은 보기인 거 여기가 바로 천국일 걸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눈 뜨십시오. 윽, 여긴 어디지? 지금까지 가상현실 알고 있던 성격 진단 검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상현실? 지구가 망한다는 게 현실이 아니었던 겁니까? 그렇습니다. 저희의 최첨단 기술에 마치 영화 매트릭스처럼 짧은 시간 동안 가상현, 가상의 삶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상황을 관찰하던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을 알 수 있는 거지요. 있은지요. 아이 몰라. 음, 사실은 고객님의 가족도 함께 화면을 보고 계셨습니다.
또 가출했어요.
아니, 엄마, 내 여친 재현이, 그리고 내 조카까지 보고 있어서? 아들 국방부가 못한 걸 너가 혼자 해내다니 니 뭔가 신기하기, 신기하긴 한데 어쨌든 멋있어. 영화 아마도, 아마게돈의 브루스 월리 같아서. 내 평소에 알던 오빠가 모습이 아닌데 이렇게 멋있는 일도 할 줄 아는 사람이었구나. 삼촌 역시 인류에 위해서 한 몸을 바쳐야 되는 거지. 와, 나도 삼촌처럼 대를 위해, 삼촌처럼 대를 위해 소를 세, 소, 희생하는 독립투사가 될 거야. 안 돼, 조카야. 오, 운석폭파 엔딩이 추가되었습니다.
뭐라고요?
엔딩 목록 이건 너무 많은데 근데?
웃기지 않죠?
하나, 둘, 다섯 개 남았어.
아줌마가
쓰레기 살인마.
나한테 신장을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이 살아나자.
그것도 받아들이기
오케이. 아주 쉽지 그건.
고모가 아줌마랑 내 칫솔 챙기다가 나한테 걸렸어요.
칫솔? 유전자 검사하려고요?
넘기자. Get ready.
어떡해요?
Go!
어떻게 이런 일이 나한테만 일어나요? 아니, 업둥이 받아들이는데도 한참 걸렸는데, 아니, 아직도 그거 생각하면 마음이 답답한데 이번엔 아줌마가 나한테 신장을 줬대요. 아니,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어쩌면 아줌마 딸일지도 모른대요.
죽여.
이게 말이 돼요? 사실이면 어떡해요?
망했는데?
아니, 사실이 아니면 어떡해요?
민주 씨,
나 너무 무서워요.
빨리 빨리.
사실일까봐. 아니, 아니 사실이 아닐까봐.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무섭고 너무 힘들어요.
많이 죽였는데? 됐나?
괜찮아요.
진정해요.
시간 종료.
그게 맞는다면 은주 씨는 세상에 둘도 없는 진짜 어머니를 얻은 거고,
그래도요.
만약 아니라면 핏줄보다 더 든든한 세상에 하나뿐인 대단한 어머니를 얻은 거고.
빨리 빨리 빨리.
그렇게 믿으세요.
이제 여기부터 볼게요. 내 여친 어 보고 있어서 아들 이런 사람을 인간 인간 지식에게 봐 사이코패스 지금 사람들 뭐 이거 다 했었죠?
그리고 자꾸 가출할 버릴게요. 은주 씨 애들은 김 사장님이
어어
강원도 갔다 왔는데 은주 씨 내일 보내면 한대요.
안 만들어졌네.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나중에 이 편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이 편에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순아.
네, 안녕.